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 게임 클리어 리뷰는 최소한 원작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감동이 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녀석, 바로 페이퍼마리오 천년의 문입니다. 본 작품은 액션rpg 장르이며 닌텐도 스위치 독점 플랫폼으로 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출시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만에 리메이크여서 원작 팬분들은 두근거리셨을 텐데 역시나 마리오의 진심인 닌텐도라 다방면으로 만족하시게 될 겁니다. 왜냐면 원작의 감성을 해치지 않고 현세대에 걸맞게 잘 뽑아줬거든요. 다만 저처럼 종이접기킹으로 페이퍼 마리오를 입문했다면 이번 천년의 문에 대한 평가는 메타 점수만큼은 아닐 수 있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천년의 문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천년의 문은 게임큐브 시절 공사 년에 출시를 했던 게임이지만 이렇게 다시 리메이크를 해줌으로써 그래픽, 사운드, 인터페이스, 편의성 등 여러 부분에서 향상된 걸 체감할 수 있어 저는 이번에도 닌텐도에 감탄했습니다. 물론 최근에 출시한 여러 스위치 게임들을 해상도와 프레임 측면으로 비교를 했을 때 독 모드는 천육백에 구백, 휴대 모드는 천백삼십팔에 육백사십, 수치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긴 합니다. 하지만 마리오 특유의 생동감 넘치는 색감과 공들인 배경 그래픽, 텍스처, 조명 효과 등으로 이 페이퍼 디자인이 더욱 돋보이지 않았나 싶고, 더불어 고품질의 음악과 다양한 캐릭터 효과음, 그리고 와이드 스크린, 진동 추가, 빠른 로딩 속도, 정말인지 순수하게 마리오 아이피를 좋아하신다면 퍼포먼스의 만족도는 저와 비슷하실 것 같아요. 대신 닌텐도 스위치 기기의 스펙으로 인해 삼십 프레임 지원은 흠이라고 할 순 있겠지만 최적화를 잘 뽑아줘서 아쉽지 않으실 겁니다. 다음으로 본작에 대한 소감을 말하기 전에 먼저 난이도와 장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우선 게임 자체가 상당히 쉬운 편이라서 나이 불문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난이도가 고정이라 참고를 해주셔야겠는데, 특히 마리오 알피지, 마리오 래비드를 생각하고 이걸 플레이하면 시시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 이유는 참전할 수 있는 캐릭터라곤 마리오 고정에 동료 한 명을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다고 한들 어쨌든 두 마리로 싸워야 해서 단조롭기도 하고, 더불어 적군 또한 보스전을 제외한 일반 몹들은 대부분 두세 턴 안으로 끝이 나버리다 보니 취향에 따라 휘발성이 세게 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액션 command 방식도 누군가에게는 그저 거추장스러울 수도 있을 테고, 덩달아 연출 또한 마리오에 대한 애정이 없으면 계속 보고 싶을 정도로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한두 번 접한 이후부터 무덤덤해질 수 있으니 전투가 자신한테 맞는지 꼭 체크를 해주세요.
반면에 육성 요소는 일단 leveling에 따라 체력, 마나, 배지 중 하나를 높여줄 수 있는데 특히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배지 시스템은 마리오의 점프와 망치 추가 스킬을 시작해 다양한 passive, util, 공방 강화까지 있어 전투와 달리 대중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딱히 노가다를 강요하지 않기 때문에 헤비한 걸 싫어하는 분들에게도 찰떡이고요. 다만 저는 동료들의 고유 스킬들이 각성 한 번으로 끝이 나 아쉬웠는데 동료들도 마리오처럼 추가 스킬을 배울 수 있게끔 마련을 해줬다면 육성이 더 달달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탐험은 메인 스토리 챕터에 따라 퍼즐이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각 스테이지별로 기믹들이 다양하고 마리오와 동료들의 스킬들을 활용하여 필드에서의 상호작용도 아기자기해서 저는 탐험 파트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허나 이런 퍼즐들을 풀어가는 데 있어 반복 이동이 상당히 많은 편이다 보니 사람에 따라 금방 질릴 수 있을 뿐더러 또 이 챕터까지 탈 것인 욕심마저 없어서 답답한 이속에 속이 터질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스토리 기반의 게임이다 보니 챕터 진행도에 따라 주요 스킬들을 얻어 특정 기믹은 나중에 돌아와서 해야 하는데 그러다 보니 이런 구조를 싫어하는 분들은 오히려 피곤함만 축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 챕터를 클리어할수록 마리오 필드 스킬이 하나씩 추가되고 더불어 동료도 차례대로 합류를 해줘 저는 사장부터 텐션이 올라가더라고요. 왜냐면 그때부터 못 풀었던 기믹들을 본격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다 보니깐 초반보다는 확실히 흥미로웠습니다. 대신 이런 상호작용의 퍼즐과 기믹을 좋아하지 않으면 숨이 막힐 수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주요 퍼즐을 꼭 풀어야 진행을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현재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탐험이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았다면 굳이 모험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재밌게 했던 챕터만큼 그렇지 못한 파트도 좀 많았던지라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 타임은 메인이 여덟 장까지 있는데다가 추가로 서브퀘와 던전도 있어서 볼륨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사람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저는 메인과 엔드 콘텐츠인 백 층 던전, 이 밖에 여러가지 수집품을 찾다 보니 풀타임이 오십 시간을 훌쩍 넘겨버렸는데 서브퀘는 재미가 없어서 포기했습니다. 끝으로 본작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일단 퍼스트에 걸맞은 성능을 선사하면서 동시에 리메이크 완성도마저 훌륭하게 뽑아줘. 특히나 원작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에게는 메타 점수 이상의 감동을 맛볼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서 전투와 육성에 포커스를 맞춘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루즈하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고 추가로 유치찬란한 스토리와 각종 퍼즐들은 장르 취향과 마리오의 사랑이 많지 않다면 진행하는 데 있어 버거울 수도 있기 때문에 구매 전에 고민을 한번 더 해보셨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종이접기킹이 더 재밌었네요. 그럼 오늘 신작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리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